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즈니스라기보다 개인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.
그럼 저도 개인적인 도움 하나 부탁드려도 돼요? 저와 약혼해주세요. 결혼까지 가자는 거 아니에요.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자면 계약된 본부장님과 저만 아는 계약 약혼을 제안드리는 겁니다.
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야 되는 거죠?
본부장님으로선 상대에게 꽤 큰 위협을 주는 일이 될 것 같은데요. 신화그룹 도진우 본부장과 세경무역의 김서현 이사의 약혼. 최수호 사장님 쪽에 서 있던 지분도 많이 변동이 있을 것 같은데 별로 내키지 않으신가 봐요.
아, 저는 그렇다 치고 김 이사님께는 왜 그런 게 필요한 거죠?
마지막 지푸라기요. 그냥 이대로 빠져 죽지 않으려는 마지막 지푸라기.